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가장 두려워하는 죽음의 백조. 죽음의 백조는 미국 공군의 비일비 랜서 폭격기를 지칭하는 별칭입니다. 이 폭격기는 핵무기를 포함한 대규모 폭장 능력을 가지고 있어 전략적 타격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일비 랜서는 최대 속도 마하 일 점 이 약 천사백오십 킬로미터로 비행합니다. 또한 탑재량은 최대 팔만 사천 파운드, 약 삼만 팔천 킬로그램에 달하며 공대지 미사일, 지피에스 유도 폭탄 등 다양한 무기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 폭격기는 스텔스 기술과 장거리 비행 능력을 갖추고 있어 북한의 방공망을 우회하여 정확한 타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김정은 위원장에게는 큰 위협으로 작용합니다. 비일비 랜서는 한반도 긴장 상황에서 자주 동원되며 이를 통해 북한의 강력한 억제 신호를 보냅니다. 이를 통해 미국은 북한이 국제사회의 규범을 어길 경우 대가를 치를 능력이 있음을 분명히 합니다. 실제로 비일비 랜서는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 빈번히 등장하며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핵실험에 대한 응징 의지를 보여줍니다. 최근 북한의 도발 행위가 증가하면서 미국은 비일비 랜서를 다시 한반도에 배치해 긴장 상태를 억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에게 비일비 랜서는 단순한 폭격기가 아닌 체제를 위협하는 실질적인 존재로 인식됩니다. 미국의 비 일비 랜서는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이는 김정은에게 체제 붕괴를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미군이 이 전략 폭격기를 활용할 때마다 북한 내부에서는 긴장감이 고조됩니다. 특히 스텔스 성능과 장거리 비행 능력은 북한의 방어 전략을 무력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김정은은 언제나 비일비 랜서의 동향을 예의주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일비 랜서의 즉각적인 배치는 김정은 위원장에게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북한의 도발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하며 군사적 대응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결론적으로 죽음의 백조 비일비 랜서는 김정은에게 단순한 무기를 넘어선 최대의 위협 중 하나입니다. 이는 북한의 방어 전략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무서운 존재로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